여러분, 오늘 밤 우리는 나이 들어가는 과정에 대해 이야기할 겁니다. 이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이 거울을 보며 느꼈던 그 감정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언제부터 이렇게 늙어 보이기 시작했지? 하루하루 조금씩. 그렇지만 확실히 다가오는 변화들, 주름이 하나둘씩 늘어나고 피부가 점점 칙칙해지고 기미와 잡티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머리카락도 예전 같지 않게 푸석푸석하고 손톱은 예민하게 깨지기 시작하죠. 아침에 일어나면 온몸이 뻣뻣하고 예전 같지 않은 체력에 한숨이 나오는 그 순간, 이건 우리 모두가 피할 수 없는 과정인 것처럼 느껴지죠. 하지만 진짜 질문은 왜 이렇게 나이가 드는 걸까? 입니다. 나이를 먹는다고 해서 단순히 나이가 많아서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는 것이 아닌, 사실은 그 근본적인 원인이 따로 있습니다. 여러분이 아직 모르고 계실 수도 있는 중요한 사실, 바로 활성산소 때문입니다. 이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여러분은 이 사실을 알게 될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왜 우리 몸에서 점차 변화가 생기는지, 왜 이렇게 주름이 늘어나고 피부가 칙칙해지는지, 그리고 그걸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이죠. 저는 삼십오 년간 의학을 연구해온 김건강입니다. 나이 육십오 세에도 현역으로 환자들을 만나고 있는데요. 제 자신도 이십 대 못지않은 에너지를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이 바로 오늘 여러분께 전할 그 비밀 덕분입니다. 수많은 환자분들 중에서도 어떤 분은 칠십 세가 넘었는데도 여전히 사십 대처럼 보이시고, 어떤 분은 오십 대부터 급격히 노화가 진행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차이는 무엇일까요? 그 비밀은 바로 활성산소를 다루는 방법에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왜 이렇게 빨리 늙는 걸까? 라는 질문을 하셨을 때 그 답을 알게 되실 겁니다. 사실 나이는 그저 숫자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죠. 하지만 우리가 먹는 음식, 마시는 음료, 그리고 생활 습관이 바로 우리 몸의 노화 속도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라는 사실, 아직도 많은 분들이 간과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왜 활성산소가 노화의 중요한 원인인지, 그리고 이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아마 처음 들어보셨을 수도 있겠지만 활성산소는 우리 몸에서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독성 물질입니다. 그 존재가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은 정말 크지만 우리가 일상 속에서 그 위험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이 활성산소는 우리가 숨을 쉴 때, 음식을 먹을 때, 심지어 운동을 할 때도 발생합니다. 우리 몸이 산소를 사용하면서 자연스럽게 생성되는데요. 그 자체로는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혹은 잘못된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유지하면 활성산소가 과다하게 생성된다는 점입니다. 활성산소가 과도하게 생기면 이는 몸속에서 다양한 형태로 문제를 일으킵니다. 첫 번째로 활성산소는 세포를 공격합니다. 세포의 디엔에이를 손상시켜서 노화 속도를 가속화시키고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됩니다. 두 번째로 피부를 공격합니다. 활성산소는 피부 세포의 세포막을 공격하여 탄력을 떨어뜨리고 주름을 유발합니다. 피부가 노화되면서 탄력을 잃고 주름이 생기면 그 영향은 바로 눈에 보이기 때문에 더 실감할 수밖에 없죠. 세 번째로 활성산소는 혈관을 손상시켜 동맥경화와 심혈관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혈관이 약해지는 이유도 바로 활성산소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악성물질인 활성산소와 함께 살고 있지만 자연스럽게 우리 몸의 항산화 시스템이 이를 중화시켜줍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이 시스템의 능력은 떨어지고 활성산소는 더 많이 생성됩니다. 젊을 때는 자연스럽게 처리할 수 있었던 활성산소가 나이가 들면서 우리의 몸을 더욱 공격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중요한 것은 활성산소가 어떻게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이 더욱 커질 수 있는지 이해하는 것입니다. 활성산소는 그 자체로 유해하지만 염증을 일으켜 더 많은 활성산소가 생성되게 만들고 이 악순환이 반복되면서 우리의 몸은 더 빨리 늙게 됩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노화가 가속화되는 진짜 원인입니다. 지금까지는 활성산소의 존재를 몰랐다면 이제부터는 그 원리를 이해하고 이를 예방할 방법에 대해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 이제 활성산소에 대한 이해가 좀 되셨나요? 그렇다면 그 악성물질인 활성산소를 어떻게 중화시킬 수 있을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바로 항산화 물질입니다. 항산화 물질은 활성산소를 제거하거나 그 활동을 억제하는 물질들로 우리 몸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항산화 물질이 없다면 활성산소는 계속해서 우리의 세포를 공격하고 그 결과로 여러 가지 질병과 노화가 촉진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항산화 물질은 도대체 어떤 원리로 작용하는 걸까요? 항산화 물질은 활성산소와 결합하여 그것을 안정화시킵니다. 활성산소는 불안정한 상태에서 다른 분자와 결합하려 하므로 항산화 물질이 이 역할을 대신해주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 항산화 물질은 불안정한 활성산소와 결합해 안정된 상태로 변하게 만들고 그로 인해 활성산소의 위험을 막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 몸에 필요한 항산화 물질은 무엇이 있을까요? 가장 잘 알려진 것 중 하나가 바로 비타민C입니다. 비타민C는 대표적인 수용성 항산화 물질로 혈액과 세포에 쉽게 흡수되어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 다른 중요한 항산화 물질은 비타민 E입니다. 비타민 E는 지용성 항산화 물질로 세포막을 보호하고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외에도 셀레늄, 코엔자임 큐 십, 폴리페놀 등 다양한 항산화 물질들이 우리 몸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우리가 비타민C나 비타민 E와 같은 항산화 영양소를 단순히 먹었다라고 해서 몸이 그 효능을 백 퍼센트 흡수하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의 항산화 시스템이 점점 약해지기 때문에 과거에 비해 효율적으로 항산화 물질을 흡수하기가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단순히 영양제를 챙겨 먹는다고 해서 해결될 문제가 아니죠. 우리가 먹는 음식에서 천연 항산화 물질을 충분히 섭취해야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천연 항산화 물질은 합성된 제품보다 흡수율이 높고 부작용도 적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항산화 물질을 제대로 섭취하기 위해서는 음식에서의 섭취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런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음식을 규칙적으로 먹는 습관을 들여야만 활성산소의 피해를 최소화하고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일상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항산화 음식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이제 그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항산화 물질이 활성산소를 어떻게 다루는지에 대해서 잘 알게 되셨죠? 그럼 이제 중요한 질문을 던져볼 시간입니다. 왜 나이가 들면서 우리의 항산화 능력이 떨어지는 걸까요? 우리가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몸의 시스템들이 조금씩 늦어지고 그로 인해 우리 몸의 여러 기능이 떨어지게 됩니다. 항산화 시스템도 마찬가지입니다. 젊을 때는 우리 몸의 자연적인 방어 체계가 매우 강력해서 활성산소가 몸에 미치는 영향이 거의 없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항산화 효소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서 활성산소의 공격을 제대로 막아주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십 대일 때는 활성산소를 충분히 처리할 수 있는 효소들이 잘 작동합니다. 그래서 피부도 건강하고 체력도 뛰어나고 뇌 기능도 활발히 유지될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육십 대에 접어들면 활성산소의 생성량은 삼 배 이상 증가하고 반면 항산화 효소의 활동량은 절반 이하로 떨어집니다. 이게 바로 노화가 가속화되는 이유입니다. 활성산소가 많이 생성되지만 이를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이 부족하니까 결국 몸은 점차적으로 노화가 진행되는 거죠. 피부, 뇌, 혈관 등 우리 몸의 거의 모든 부분이 이 활성산소의 공격을 받게 됩니다. 이 변화는 단순히 나이가 들었으니 이렇게 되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은 우리가 의식적으로 조절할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항산화 능력은 자연적으로 떨어지지만 우리가 이를 보완할 수 있는 방법들이 존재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변화를 이해하고 나이에 맞는 식단과 생활 습관을 채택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음식을 규칙적으로 섭취하거나 운동을 통해 항산화 효소의 기능을 촉진시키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제 나이가 들면서 왜 항산화 시스템이 약해지는지에 대한 이유를 알게 되셨다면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우리가 활성산소를 제어하고 몸의 자연적인 방어 체계를 강하게 유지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면서 항산화 능력이 떨어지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일상적으로 겪고 있는 잘못된 식습관도 활성산소의 과다 생산을 부추깁니다. 사실 우리의 식습관은 활성산소 생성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가 무엇을 먹, 어떻게 먹는지에 따라 활성산소의 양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고지방, 고당분, 그리고 가공식품을 자주 섭취하는 사람들은 활성산소를 더욱 쉽게 생성하게 됩니다. 고지방, 고당분의 음식은 우리 몸에서 염증을 일으키는 주범입니다. 이 염증이 바로 활성산소의 생성을 촉진시키는 원인 중 하나인데요. 쉽게 말해 염증이 생기면 활성산소가 더욱 많이 생성되고 그 활성산소가 다시 염증을 악화시켜 결국은 신체의 여러 부위를 공격하게 되는 악순환이 발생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튀김 음식이나 가공식품은 고온에서 조리되면서 활성산소를 다량 생성하게 만들고 이 음식들을 자주 먹게 되면 혈액 속의 활성산소 농도가 높아지면서 각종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인스턴트 음식이나 패스트푸드는 어떨까요? 우리가 바쁜 일상 속에서 가끔 빠르게 해결하려고 인스턴트 음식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음식에는 트랜스 지방, 방부제, 그리고 화학 첨가물들이 포함되어 있어 체내에서 활성산소가 급격하게 증가하는 원인이 됩니다. 사실 이런 음식들을 자주 섭취하면 피부 노화가 빨라지고 체내 염증이 지속적으로 생기면서 각종 질병에 걸릴 확률도 높아집니다. 그리고 또 하나, 설탕의 문제입니다. 달콤한 간식, 케이크, 음료수 등 당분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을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면서 활성산소가 폭발적으로 생성됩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당대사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같은 양의 당분을 섭취해도 예전보다 더 많은 활성산소가 생성되고 이는 빠른 노화와 관련된 여러 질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활성산소를 줄이기 위해서는 무엇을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나쁜 식습관을 개선하는 것이 바로 첫걸음입니다. 식단에서 가공식품과 튀김 음식을 줄이고 신선한 채소, 과일, 건강한 지방 등을 적극적으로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당분 섭취를 줄이고 자연 그대로의 식물성 음식을 선택하는 것도 활성산소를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 우리가 식습관을 어떻게 개선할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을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항산화 음식을 포함한 식단을 채택하는 것입니다. 이 음식들은 우리가 자연스럽게 섭취하면서 활성산소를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는 강력한 무기입니다. 그럼 어떤 음식들이 항산화 효과가 뛰어난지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일상에서 다양한 환경적 요인으로 인해 활성산소가 과도하게 생성되는 상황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잘못된 식습관이나 스트레스를 조절하지 못하면 활성산소의 생성이 증가하는 것은 분명하지만 환경적인 요인 또한 우리 몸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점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특히 현대의 도심에서 우리는 미세먼지, 대기오염, 화학물질 등 수많은 유해물질에 노출되어 있으며 이들이 모두 활성산소를 촉진시킵니다. 미세먼지와 대기오염은 우리가 가장 많이 접하는 환경적 스트레스 중 하나입니다. 이 미세먼지는 우리의 호흡기를 통해 들어가면서 염증 반응을 일으키고 그로 인해 활성산소가 생성됩니다. 대기 중에 떠다니는 미세먼지는 단순히 우리의 폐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혈액을 타고 몸 전체로 퍼져나가면서 피부와 혈관, 뇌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지속적으로 미세먼지에 노출되면 이로 인한 염증과 활성산소가 노화를 더욱 가속화시키고 다양한 질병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외선도 큰 문제입니다. 햇볕을 너무 많이 쬐면 피부에서 활성산소가 대량으로 생성되어 피부 노화를 촉진시킵니다. 사실 피부는 자외선에 의해 많은 피해를 입게 되고 이는 주름, 기미, 잡티 등 피부 노화의 주요 원인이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얼마나 자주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해야 할까요? 자외선은 날씨와 관계없이 항상 존재하기 때문에 야외 활동을 할 때는 반드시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야 하며 특히 오전 십 시에서 오후 사 시 사이에는 자외선의 강도가 가장 강하므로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화학물질도 활성산소의 생성을 촉진하는 주범 중 하나입니다. 우리는 매일 화학세제, 방향제, 살충제 등 다양한 화학물질에 노출되고 있습니다. 특히 가정에서 사용하는 청소, 세제, 나, 향수, 공기청정기 등은 실내 공기 중에 화학물질을 방출하여 우리 몸에 들어가게 만듭니다. 이러한 화학물질들은 체내에서 활성산소를 유발하여 세포와 디엔에이를 손상시키고 장기적으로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뿐만 아니라 자동차 배기가스, 나, 산업 폐기물 등으로 발생하는 대기 오염은 우리가 밖으로 나가기만 해도 접하게 되는 환경적인 요인입니다. 이러한 오염물질들은 우리 몸의 세포와 조직을 공격하여 염증을 일으키고 그로 인해 더 많은 활성산소가 생성됩니다. 도시 지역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이 특히 더 많은 위험에 처해 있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그럼 이런 환경적 요인들을 어떻게 다루고 예방할 수 있을까요? 우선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일은 외출 시 마스크 착용입니다. 마스크는 미세먼지나 유해물질을 걸러주어 우리가 공기 중에 포함된 활성산소를 최대한 차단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실내 공기 정화를 위해 공기청정기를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화학물질을 많이 사용하는 집안에서 생활하는 경우 화학물질의 사용을 줄이고 천연 세제를 사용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자외선 차단제를 매일 바르고 장시간 자외선에 노출되지 않도록 신경을 쓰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이 외에도 주기적으로 운동을 통해 몸을 강화하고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 역시 활성산소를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환경적 요인에 의해 발생하는 활성산소를 완벽하게 차단하는 것은 불가능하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으로 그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환경적 요인에서 오는 위험을 어느 정도 이해했고 이를 방지하기 위한 실천적인 방법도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환경적 요인만큼 중요한 또 다른 문제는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가 활성산소를 증가시키는 또 다른 큰 원인인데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에 대해 계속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다뤄볼 중요한 주제는 바로 스트레스입니다. 우리가 일상 속에서 겪는 스트레스도 활성산소의 과도한 생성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스트레스는 단순히 정신적인 고통을 넘어서 우리 몸의 생리적 반응을 일으킵니다. 이 반응이 바로 활성산소를 생성하게 만들고 장기적으로 우리의 건강을 해칠 수 있는 원인이 됩니다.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 몸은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을 분비하게 됩니다. 이 호르몬은 일시적으로 몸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지만 장기적으로 과도하게 분비되면 산화 스트레스를 유발하게 됩니다. 산화 스트레스란 우리 몸에 활성산소가 과도하게 존재하는 상태를 의미하는데, 이 상태에서는 세포 손상이 일어나고 혈관이 좁아지며 피부 노화가 빨라지고 결국 다양한 질병에 노출될 위험이 커집니다. 특히 만성 스트레스가 문제입니다. 일이 많고 가족 문제나 경제적인 압박을 받으며 지속적으로 스트레스를 경험하면 코르티솔이 계속해서 분비되면서 활성산소의 생성도 계속해서 증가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우리 몸의 항산화 시스템은 점차적으로 고갈되고 활성산소의 영향으로 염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 염증은 다시 활성산소를 생성하고 이 악순환이 반복되면서 피로감, 과, 체력 저하, 기억력 감퇴 등의 증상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스트레스를 어떻게 관리할 수 있을까요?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한 이유는 단순히 기분이 좋아지기 때문만이 아닙니다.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면 활성산소의 생성을 억제하고 더 나아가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이 됩니다. 첫 번째로 심호흡과 명상, 이 큰 도움이 됩니다. 매일 몇 분이라도 심호흡을 하거나 명상을 통해 마음을 안정시키면 스트레스 호르몬의 분비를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스트레스가 심할 때는 운동을 통해 몸을 풀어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운동은 스트레스를 해소시키는 데 효과적일 뿐만 아니라 항산화 효소의 활동을 촉진시켜 활성산소를 중화시킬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자기관리, 입니다. 일과 생활에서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과도한 업무나 지나치게 많은 스트레스 상황에 처하면 몸과 마음이 지치기 마련입니다. 일정한 휴식을 취하고 자신만의 시간을 가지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그리고 하루에 칠에서 팔 시간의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 역시 스트레스 관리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스트레스를 더 잘 관리하고 활성산소에 의한 손상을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유지하는 것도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부정적인 생각은 우리의 스트레스를 더욱 악화시키고 그로 인해 활성산소가 더 많이 생성됩니다. 반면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면 스트레스 상황을 더 잘 견디고 활성산소의 생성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가벼운 취미나 즐거운 활동을 통해 마음을 풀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는 우리의 삶에서 완전히 없어지지 않지만 그것을 어떻게 다루느냐가 우리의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스트레스를 적절히 관리하고 일상 속에서 활력을 찾는다면 활성산소의 해로운 영향을 줄이고 건강하게 나이를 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활성산소의 생성 원인을 거의 모두 다뤘고 이를 어떻게 관리하고 예방할 수 있는지도 충분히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음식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먹느냐에 따라 활성산소의 영향을 줄일 수 있기도 하고 더 많이 생성되게 만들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활성산소를 효과적으로 차단할 수 있는 항산화 음식에 대해 본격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활성산소의 해로운 영향을 줄이기 위해 가장 먼저 챙겨야 할 것은 바로 항산화 음식입니다. 이 음식들은 우리 몸에 들어가서 활성산소를 중화시키고 노화와 각종 질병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죠. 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하고 쉽게 구할 수 있는 항산화 음식 중 하나가 바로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는 항산화 효과가 뛰어난 리코펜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리코펜은 비타민C보다 무려 백 배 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리코펜은 지용성 물질이라 토마토를 가열해서 먹을 때 그 흡수율이 삼 배나 높아지죠. 그래서 생토마토보다는 조리된 토마토가 훨씬 효과적인 항산화 음식을 제공합니다. 리코펜은 주로 피부 노화와 관련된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토마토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은 피부 탄력이 증가하고 주름이 감소하는 효과를 보였다고 합니다. 또한 토마토에는 글루타티온이라는 성분도 들어있어 우리 몸의 해독 기능을 돕고 숙취 해소에도 유효합니다. 아마 여러분도 술을 마신 다음 날 속이 불편할 때 토마토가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들어본 적이 있을 겁니다. 그것은 바로 토마토에 포함된 글루타티온 덕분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먹어야 토마토의 항산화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을까요? 올리브 오일과 함께 볶아 먹는 방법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올리브 오일에 토마토를 볶으면 토마토 속 리코펜이 더욱 잘 흡수되고 그 항산화 효과가 더 강력하게 작용합니다. 또한 토마토 소스를 만들어서 파스타, 나, 밥, 예, 비벼 먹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토마토는 소스를 만들 때 단맛이 돌기 때문에 음식의 맛을 더할 뿐만 아니라 항산화 성분도 함께 섭취할 수 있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또 중요한 팁이 하나 있습니다. 완전히 익은 토마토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덜 익은 토마토는 리코펜 함량이 낮기 때문에 가능하면 빨갛게 익은 토마토를 선택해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방울토마토가 일반 토마토보다 리코펜이 훨씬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방울토마토를 자주 먹는 것도 항산화 효과를 높이는 좋은 방법이죠. 토마토를 먹을 때는 껍질도 함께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토마토의 껍질에는 항산화 성분이 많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껍질을 제거하지 않고 그대로 먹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시중에서 파는 토마토 주스에는 설탕이나 나트륨이 들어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직접 만든 토마토 주스를 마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물론 덜 익은 토마토는 솔라닌이라는 독성 물질을 함유하고 있으므로 반드시 익은 토마토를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이제 토마토를 활용한 다양한 레시피나 섭취 방법을 살펴보았는데 여러분이 하루에 얼마나 많이 섭취해야 할지 궁금할 수도 있습니다. 하루에 일에서 이 개의 토마토를 꾸준히 먹으면 충분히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피부 노화 방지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의 식단에 토마토를 자주 포함시키는 것만으로도 큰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토마토는 우리가 쉽게 구할 수 있고 다양한 방법으로 즐길 수 있는 항산화 음식입니다. 이 간단한 습관을 추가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피부 건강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토마토에 이어 또 하나 중요한 항산화 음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당근입니다. 여러분, 이제 당근을 소개해드릴 차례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당근을 단순한 채소로 생각하고 있을지 모르지만 사실 당근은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지닌 보물 같은 음식입니다. 당근에는 베타카로틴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이 성분은 체내에서 비타민 A로 변환되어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베타카로틴은 지용성 성분이라 기름과 함께 섭취했을 때 흡수율이 훨씬 높아집니다. 그래서 당근을 올리브오일이나 들기름에 볶아서 섭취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죠. 이렇게 먹으면 베타카로틴의 항산화 효과를 최대한 끌어낼 수 있습니다. 당근을 생으로 먹을 수도 있지만 기름과 함께 조리하는 것이 베타카로틴의 흡수를 돕기 때문에 기름과 함께 섭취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당근의 베타카로틴은 특히 눈 건강에 매우 유익합니다. 우리가 흔히 눈에 좋다고 말하는 비타민 A가 바로 이 베타카로틴에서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당근을 꾸준히 섭취하면 시력 보호뿐만 아니라 노화 방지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당근에는 항염증 성분도 들어있어서 체내 염증을 줄여주는 역할도 합니다. 염증은 활성산소를 더 많이 생성하게 만드는 원인이기 때문에 염증을 줄이는 것은 노화를 늦추는 중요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그렇다면 당근을 어떻게 먹을까요? 당근 주스는 아주 간단하면서도 유용한 방법입니다. 당근 주스를 만들어 오렌지나 사과와 함께 주스에 넣으면 베타카로틴뿐만 아니라 비타민C와 식이섬유까지 함께 섭취할 수 있어 더욱 건강한 음료가 됩니다. 또한 당근 볶음이나 당근 샐러드도 훌륭한 선택입니다. 볶을 때는 들기름, 이나 올리브 오일을 사용해주고 샐러드로 먹을 때는 당근을 얇게 썰어 다양한 채소와 함께 섞어 먹으면 맛도 좋고 영양도 풍부하죠. 당근은 우리가 흔히 접할 수 있는 채소이지만 그 안에 담겨있는 영양소가 매우 강력하다는 사실을 잘 알고 계셨나요? 당근은 베타카로틴 외에도 식이섬유와 비타민 K, 칼륨 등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소화 건강을 돕고 혈압 조절에도 유익합니다. 그래서 당근을 매일 식사에 포함시키는 것만으로도 항산화 효과를 충분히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럼 당근을 얼마나 자주 먹어야 할까요? 하루 한 개 정도의 당근을 섭취하면 항산화 효과뿐만 아니라 건강에 필요한 여러 영양소를 균형 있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당근 주스로 시작해서 볶음, 샐러드 등 다양한 방식으로 섭취하면 지루하지 않고 꾸준히 먹을 수 있습니다. 또한 당근은 칼로리도 낮고 소화가 잘 되며 맛있고 달콤해서 누구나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채소입니다. 특히 당뇨병이 있는 분들에게도 좋고 체중 관리를 하시는 분들에게도 좋은 음식이죠. 다만 당근을 너무 많이 먹으면 베타카로틴 이 과잉 섭취되어 피부가 노랗게 변하는 카로틴 혈증이 일어날 수 있으므로 하루 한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이제 당근의 항산화 효과와 여러 가지 건강 효능을 알게 되셨다면 더 이상 그냥 채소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건강을 위한 중요한 식재료로 활용해 보세요. 그럼 다음으로는 또 다른 강력한 항산화 음식, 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여러분께 소개할 항산화 음식은 바로 가지입니다. 가지는 보라색을 띠고 있어 시각적으로도 매우 매력적인 채소입니다. 하지만 그 매력은 색깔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사실 가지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뇌 건강과 기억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되는 음식입니다. 안토시아닌은 가지의 보라색을 띠게 하는 성분으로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가지의 안토시아닌은 특히 뇌의 혈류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며 기억력 향상과 치매 예방에도 유효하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기억력 감퇴나 집중력 저하를 느끼고 있다면 가지를 자주 섭취하는 것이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가지는 칼로리가 낮고 수분이 많아 다이어트에도 적합한 음식입니다. 특히 백 그램당이 십오 칼로리밖에 되지 않아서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가지를 어떻게 먹을까요? 가지는 그 특유의 쓴맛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꺼려하지만 사실 이 쓴맛을 제거하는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가지를 소금물에 삼십 분 정도 담가두면 쓴맛이 대부분 제거됩니다. 그 후에는 가지를 볶거나 구워서 먹으면 더욱 맛있고 건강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마늘과 함께 볶거나 구울 때 더 맛있고 건강에 좋은 효과도 극대화됩니다. 가지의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은 열에 강해서 가지가 익어도 그 효능이 손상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익힌 가지는 소화가 더 잘 되고 그 안토시아닌 성분이 더 잘 흡수됩니다. 그래서 가지는 구워서 먹거나 볶아서 먹을 때 더욱 효과적입니다. 또한 가지는 수분이 많기 때문에 조리할 때 물기를 꼭 짜내고 기름을 적게 흡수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지 요리법에는 가지볶음, 가지구이, 가지나물 등이 있으며 이 모두가 건강에 매우 유익한 방법입니다. 특히 가지를 구워서 먹으면 단맛 이나면서 부드러워져서 어르신들이나 아이들에게도 매우 좋습니다. 또한 가지는 저칼로리로 포만감을 느끼게 하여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훌륭하죠. 그렇다면 우리가 가지를 하루에 얼마나 섭취해야 할까요? 하루에 십이 개에서 일 개 정도의 가지를 섭취하면 충분히 항산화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가지를 한 번에 많이 먹기보다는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좋아하는 요리에 가지를 추가해 먹으면 맛있고 건강하게 활성산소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가지는 이렇게 간단하게 일상에 추가할 수 있는 건강한 식품입니다. 이제 가지의 효능과 섭취 방법을 잘 이해하셨다면 여러분의 식단에 자주 포함시켜 보세요. 다음으로는 양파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양파도 매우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가진 식품 중 하나입니다.